네, 반갑습니다. 골키퍼의 모든 것을 알려주는 gk오코치입니다. 오코치가 K리그 1, 2, 3, 4 모두 저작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대전하나시티즌 B팀과 전주시민축구단 K4리그 경기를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만들어봤습니다. 딱히 판정이 된 이슈 이런 부분이 아니라 이번에 골이 엄청 많이 났습니다. 무려 두 팀 합쳐서 9골이 났는데 와, 확실히 골이 들어가니까 경기가 재밌어진다 라고 말할 정도로 이번 경기가 너무 재밌어서 오코치가 영상 보다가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대전하나시티즌 B팀과 전주시민축구단 리그 경기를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K3까지는 경기를 해설위원이 중계를 해주지만 해설위원이 없는 관계로 오코치가 선수 라인업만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38번 김병엽, 26번 박태건, 28번 배서준, 34번 이선호, 35번 이한빈, 37번 김선호, 30번 이은재, 33번 배준호, 40번 김찬우, 55번 양지훈, 19번 신상한 선수로 대전하나시티즌 B팀의 선발 라인업입니다. 이어서 전주시민축구단의 선발 라인업입니다. 1번 이지상, 5번 심원성, 39번 이주성, 10번 양태렬, 16번 이태훈, 17번 용한빈, 21번 신윤호, 77번 구경민, 80번 전산혜, 7번 김도영, 70번 원지식 선수로 전주시민축구단의 선발 라인업입니다.
관중 여러분, 네, 우리 대전 선수들에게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전반전 경기는 대전이 주심의 휘슬이 울리면서 골키퍼 김범규 4대1이 되었습니다.
골키퍼의 선방. 대전의 승리가 대전 하나시티즌이 승리했습니다.
네, 역대급 5대4라는 경기 내용 영상 보면서 경기 정말 재밌게 보셨으리라 생각합니다. 구장이 많이 미끄러운 것 같아요. 선수들이 전체적으로 좀 미끄러지는 것도 있고 90분 동안 열심히 뛰어준 팀 모든 선수들 수고 많으셨고 앞으로도 오코치는 여러분들이 궁금해할 만한 영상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골키퍼의 모든 것을 주는 gk오코치였습니다.